오월 십구일 살아 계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팔 장 이 절부터 육 절 말씀으로 광야 길을 걷게 하시는 이유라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난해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건 삶을 운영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젊어서부터 인생이라는 게 무엇이냐, 사는 게 무엇인가라는 그 유산 의문에 답하기 위해서 많은 생각도 하고 답을 얻어보려고 독서에 심취해 보기도 했었습니다. 수십 년 세월을 그렇게 의문에 대답을 얻고자 노력했지만 비관적이나 부정적인 그런 상념이 계속돼도 답은 없고 우울감만 느끼게 됐습니다. 노년에 이르러서까지 간간히 수면 위로 떠올라서 한숨과 우울감만 주어왔습니다. 그런데 작년 말기에 또 그 상념에 걸려서 한동안 기도하는데 어느 날 주께서 해답을 주시면서 마음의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 상념의 근저엔 무엇이 있었던 것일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건 진작에 이미 알고 있는 거지만 너무 궁핍하고 배고프고 아프고 확신할 수 없는 그런 미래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것, 그런 때문이었습니다. 그 상념의 내용에 대해서는 뭐 면이죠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삼십 대 중반에 주님 만나 뵀을 때에 주님께서 내가 너를 부르기 위해서 다섯 살 때부터 네 삶을 관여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을 때 그 연관성을 알게 됐습니다. 본문 말씀과 같은 겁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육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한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광야길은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양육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영어 성경을 직역해 보니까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사막에서 너희를 인도하신 것은 너희를 겸손하게 하시고 또 너희 마음속에 무엇을 생각하고 사는지, 어떻게 너희가 하나님 명령을 지킬지 안 지킬지를 알기 위해서 그렇게 인도하셨다는 걸 기억하라고 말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관심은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며 사는 데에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매를 아끼는 자는 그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주님이 그러시다는 거예요. 히브리 십이 장 육 절엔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광야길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그 진실한 그 사랑이시라는 거지요. 광야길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과 훈련과 인도하심을 알고 깨달아 돌이켜 전적으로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작정을 하고 살아가는 그런 이들은 정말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뜻을 깨달아 내 뜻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형통의 은혜가 임하게 되기 때문이죠. 찬송 사백십삼 장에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아니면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내 영혼은 늘 편하다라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말이죠. 하나님의 진정한 그 징계를 단편적인 종합적으로 깨달아야 합니다. 단순히 그저 아빠 잘못했어요, 다시 안 그럴게 하는 그런 잘못을 빌고 끝나는 게 아니라 광야길 같은 그런 고된 하나님의 징계를 진정한 사랑임을 깨닫고 그 뜻에 기꺼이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세상을 향한 마음을 단절하고 오로지 하나님의 손을 잡고 가야 합니다. 아직도 광야길에서 사십여 년간 지내고 있으신 분들 있으신가요? 잠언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지식을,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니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면 아직 하나님의 양에 차지 못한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중심에 잡혀있는 이들이나 괴로운 병고에 묶여있는 이들이 있으십니까? 자신의 내적 갈등 속에서 답답증에 사로잡혀 어찌할 줄을 몰라하는 그런 이들이 있으신가요? 그저 죽지 않을 만큼만 힘들고 아프고 괴롭지 않습니까? 그건 하나님께서 잡고 있으시다는 증거입니다. 제 경험이 그것을 증명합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주의 말씀 안에 속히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뜻 안에 들어가서 온전한 순종으로 하루속히 그 광야길에서 벗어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 평안과 안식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